APEC이 뭐야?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간단히 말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중소기업들을 어떻게 더 잘 도울까 머리를 맞대는 자리예요. 우리 중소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더 잘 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의라고 보면 돼요.
<laughs> 반가워요.
모자가.
바쁘네, 바빠.
아, 바빠요. 아, 진짜.
네.
오늘부터 실무회의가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이 됐거든요.
아, 오늘부터 실무회 시작됐어요? 아, 본게임 시작됐구나.
네네. 지금 실무회의가 진행 중인데 장관회의는 사실 촬영이 좀 힘들고 사전에 하는 실무회의가 있거든요.
아, 네. 네.
실무회의는 제 권한으로 잠깐 촬영할 수 있게 제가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담당자 권한으로. 야, 힘 세네.
네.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네.
아유, 한 땀 한 땀 좀 예쁘게 조성하려고 노력했는데 <laughs>
담당자가 엄청 고생하셔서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할 거라서요. 잠깐만 좀 빌려주세요.
아, 그러면 협의가 다
네, 제가 다 담당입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가는 데가 어디죠?
지금 실무회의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곳이고요.
네.
여기서 오늘이랑 내일 동안 이제 APEC 이번에 주제에 대해서 그 협의를 하고 금요일 날 장관들이 여기서 모여가지고 최종 합의에 이르는 그런 장소가 될 것입니다.
와, 역사적인 장소네요.
이 산같이 보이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저거는 성상 일출봉을 형상화한 거고, 그리고 저 파란 물결은 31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 혹시 31번째?
1에 맞습니다.
야,
반짝반짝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네네.
저거는 21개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러신가요?
APEC 국가가 21개 국가죠.
예, 맞습니다.
네.
21개국을 또 이렇게 반짝인다라고 형상해 놓은 그런 키 비주얼입니다.
아,
한이 형아, 힘내. 우리 유쾌하게.
고마워. 아, 네. 먼저 APEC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외국인들이 계속
네. 네, 전화 받으세요. 전화 받으세요.
예.
네네. 슈, 한이 형 했던 얘기를 정리해서 한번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 의미를 영어로 쉽게 한번 설명해봐.
Sure, I've got it. In English, you can say something like, the APEC SME Ministers Meeting is basically a global stage where small and medium businesses from the Asia Pacific region get to show what they've got and connect with each other. Think of it as a big trampoline that helps our SMEs bounce up onto the global scene. Let me know if that works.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땡땡땡이다. 장관회의 담당자 센스는 <laughs> 어느 분일지야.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디딤돌이다. 왜냐면 죄송해요. 제가 또 전화 와가지고.
아, 전화 알겠습니다. 중소벤처 스타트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해
APEC
한국판 CES라고도 할 수 있는 기술혁신대전 교수 제품들이 전시돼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테솔로라고 해서요. 실질적으로 이 제품 가지고 사람의 이제 수작업 공정이나 이런 거를 좀 대체하는 형태에 대한 연구가 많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있으니까 살짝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중소벤처기업
조성 면에서 보면 다른 외국인들이 상당히 잘 돼 있다.
네.
쾌적하고 여러 가지 장비도 좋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 실무선에서도 중점과제 관련된 공동선언문이나 이니셔티브 관련돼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화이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대박 사건이다.
왜요?
잘하고 있으니까.
중소벤처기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해!
APEC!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실의 이상원 청년 부사역이라고 합니다.
아, 그 청년 자문단과 함께 청년 정책에 의견을 모아서 제언을 하고 있다라는 그 어려운 일을 맡고 계신 청년 보좌역이시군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APEC 주제를 맞아가지고 2030 자문단 분들이랑 같이 글로벌 정책에 대해서 같이 토의를 했고, 자문단 분들도 현장에 대해서 체험을 하고 즐기고 충분히 갈 수 있도록.
네. 네네.
행사들을 단순히 고위급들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뭐 자문단이라든지 일반 시민들한테까지도 이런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준 것에 대해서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APEC 중소기업 장관 회의는 기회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한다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K-스타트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해!
APEC!
저 월요일부터 지금 포럼들 참석하고 있고요. APEC의 각 나라들의 중소기업들이 나아가야 될 방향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명확화되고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조인이라는 행사에서 각 지역뿐만 아니고 유관 기관들이 함께 중소기업들, 그다음에 이제 스타트업들을 위해 가지고 고민하는 자리가 좀 인상 깊었습니다.
네. 네네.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중소기업의 성장의 발판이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AI랑 다양한 그냥 헬스케어, 정신건강 쪽을 이제 자연어 처리 기술을 통해서 융합해서 재밌는 이제 제품들을 만들고 있고요.
네. 네.
전 세계적으로 마음 건강이라는 거는 그 어떤 국가에서도 간과할 수 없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 통용될 것 같아요. 글로벌할 것 같아요.
장관 회의를 연계해서 여기에 이제 전시되게 돼서 기쁘고요.
네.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혁신이다. 저희로서는 저희 기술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기회고요.
네.
이렇게 장관님들 오셨을 때 많이 이렇게 수출이라든지 <laughs> 좀 더 문턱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연하죠.
네. 네. 아, 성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K-스타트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해
APEC!
장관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 맞아서 장관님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손을 흔들고 계십니다. 와, 2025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 현장에서 저희가 또 장관님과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laughs>
또 뵙습니다. 오늘 지금 첫 번째 행사로 베트남에서 오신 차관님하고 양자 면담이라는 걸 했는데요.
베트남과 한국의 디지털과 그리고 AX 관련된 부분을 어떻게 협력할 건지, 그리고 이노베이션에 대한 요구들은 베트남도 역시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계신 한국 기업들도 잘 부탁드리고 또 베트남에서도 한국에 계시는 많은 연구자분들과 이런 분들에 대한 부탁도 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협력 관계를 계속 길게 가져갈 것인지가 오늘 첫 번째 양자 면담에 주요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저희에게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기회들이 이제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과의 협력을 원하고 디지털과 AX를 좀 더 열심히 잘 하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글로벌의 중소기업들과의 협력 그리고 시장을 좀 더 크게 보고 계획해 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APEC 구호를 그냥 외치면 재미가 없으니까 K벤처 스타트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해 APEC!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K벤처 스타트업이 도약해야 되는데 이게 도약했어요. 날라갔어.
수고하세요.